아유, 잘만 하나 살게요. 아유, 이거 내가 계산해야 되겠다. 내가 계산해야 돼.
오, 이거 어디서 났어?
명품백 한정판이야. 하나 샀어.
안녕하세요, 후스랜드TV입니다. 이번 영상에 제가 들고 온 이야기는요, 바로 달력입니다. 이 달력은 조금 특별한데요. 제가 작년에 12월에 역사 달력을 한정 판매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역사 달력? 이 괜찮은데 사야겠다라는 마음을 가진 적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제 마음을 더 이끈 것은요, 수익금의 일부를 독립유공자 협회에 기부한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 그냥 망설임 없이 샀던 달력이었습니다. 달력을 보시면은 앞면에는요, 이렇게 대한민국의 근현대사를 한눈에 살펴볼 수 있도록 제작하셨고요. 그리고 뒷면을 보시면요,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대한민국을 빛내신 인물들을 선정하셔서 이렇게 그 인물에 대해서 설명도 기입해 주셨습니다. 어떻게 활용을 하고 있냐면요, 아이에게 제가 오늘 촬영하는 날이 2월 16일입니다. 이 달력을 보면서 내면의 연기를 하는 거죠. 진우야 오늘 며칠이지? 그러면 오늘 2월 16일인데요. 아, 그래? 그럼 2월 16일을 밑에 뭐라고 써있냐면요, 1945년 독립운동가 저항시인 윤동주 선생님께서 순국하신 날입니다. 그냥 넘어갈 수 있는 2월 16일이지만 이 역사 달력을 보면서 이렇게 체크를 해주니까 아이도 저도 한 가지 더 알게 되고 역사에 대해서 또 2월 16일이 그랬구나 라고 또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이제 독후 활동을 하면서 요 재료들은 좀 아까운데 라는 재활용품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모아놓은 게 있었습니다. 매달 인물을 선정해 주신 것을 한번 제작해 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만들어 본 것이 여러분 이거 보세요. <laughs> 네, 가방입니다. 가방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이 가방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요, 샤이니합니다. 이 가방을 왠지 들고 나가면요, 사람들이 모두 저 가방 어디서 샀어? 그 가방 어디서 산 거야? 라고 물어볼 정도로 굉장히 샤이니한데요. 이 가방 안에 내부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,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. 자, 이렇게 열어보시면요, 짜잔! 네, 이 가방의 구성, 내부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수납 공간이 4군데나 되어 있고요. 또 이 태극기를 열어보면요, 짜자자잔, 3월의 인물 누구일까요? 여러분들 예상하셨죠? 자, 열어보면은 유관순 열사, 5월은요 윤봉길 의사, 그리고 5월은요 저도 역사 달력을 보면서 알게 되었는데요, 김현숙 육군 대령님은요 대한민국 여군의 새 역사를 쓰신 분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6월에는요, 6월은 여러분들 잊지 말아야 되겠죠. 우리나라를 위해서 싸워주신 6.25 전쟁의 영웅분들을 기억하는 날입니다. 옆에 있는 이것들은요, 그 인물에 대한 설명들을 또 쓰는 유관순 열사면 유관순 열사에 대해서 글을 써서 이 안에 넣어놓고, 윤봉길 의사 선생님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써서 이 안에다가 또 이렇게 넣어놓고, 근현대사의 역사 인물들을 월별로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. 이 가방은요 모두 재활용으로 구성했는데요. 이 끈은 제가 아이들과 독후 활동을 하면서 남은 끈을 이용해 봤고요. 그리고 이 뚜껑, 단추로 보이는 이 뚜껑은요 플라스틱 병뚜껑입니다. 생수 병뚜껑이고요. 그리고 이 안을 보시면은 이 태극기는요 저희 가족이 평창올림픽에 간 적이 있었는데요. 그때 사용했던 태극기를 사용했습니다. 그리고 이 안에 보시면은요 물티슈 뚜껑을 제가 어딘가에 꼭 사용하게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모아둔 것인데요. 이 박스는요 택배 박스입니다. 교보문고에서 이제 책을 시키면은 책을 포장해 오는 박스인데요. 그 택배 박스를 이용해서 만들었습니다. 안에는 이게 박스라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<laughs> 보여드리기 위해서 안에는 장식을 하지 않았고 그대로 그 택배 박스 그대로 이용을 해봤습니다. 그리고 태극기로 이렇게 덮어주시고요. 이렇게 안에 내부 구성은 이렇게 돼 있고 겉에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한 번밖에 없습니다. 네, 아이들과 이렇게 이 달력을 보면서 아, 이달의 인물 누가 누가 있구나 라고 이야기하면서 또 그 인물들을 생각하면서 5월달은 어떤 일이 있었고 6월달에는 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아이들과 또 역사에 대해서 근현대사에 대해서 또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여러분들도 올해 12월달에 메모를 해두셨다가 역사달력 굉장히 인기가 많았었다고 그래요. 아이들과 또 그냥 넘어갈 수 있는 일상들을 또 이야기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오늘 후스랜드 여기까지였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